야, 이게 동글게 만들기가 어렵네. 왜 육회요?
응. 저 지은이 갖다 줘.
우와.
먹으라고 젓가락 줘야지.
우와.
네.
이야, 비주얼 봐.
우와.
이야, 우리 친구가 이제는 영업해라.
야, 잘한다. 아이고, 죄송해요.
친구야.
어, 어, 어.
앉아, 앉아, 앉아.
네. 아.
앉아, 앉아, 앉아.
네, 아, 수저만. <laughs> 손발이 안 맞는데?
일단 지은이부터 줘.
예.
어, 먹으라고. 저거 일단 비벼서 먹어봐. 자, 해봐.
그럼 제가.
아, 저거 터트린다. 계란. 요때 떨리지.
와요.
아직도 많이 남았지, 이거.
예, 한
이렇게 또 남았지.
와우.
와, 이거 제가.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비벼봐. 자, 비벼서 먹어보자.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바로 이렇게 덩어리로 먹어야 돼. 먹어보자.
음! 음!
아,
음.
녹네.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야, 이거 이거 너무 좋, 맛있는데?
음.
상추 갖다 줘.
진짜 맛있다. 아.
역시 사는 게 빨라.
음.
삼겹살이 굉장히 기대가 돼.
음.
일부러 두껍게 썰어달라 그랬어.
그래갖고 이걸 갖다가 그때처럼 또라락 굽지 말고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가닥씩 먹으면 되니까. 야, 육회를 국자로 먹듯이 먹어.